십이월 이일 클라우드 스튜디오 뉴스브리핑입니다. 지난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회로 들어가는 의원들을 다 잡아라, 체포하라고 직접 지시했다는 경찰청장의 충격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한 조지호 경찰청장은 계엄 당일 밤 윤 전 대통령과 여섯 차례 통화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조 청장은 당초 국회를 통제하라는 지시를 법적 근거가 없다며 거부했지만 윤 전 대통령이 담을 넘는 의원이 많다며 체포를 강하게 종용했다고 구체적인 워딩까지 진술했습니다. 또한 이날 법정에는 조 청장의 부인도 증인으로 나와 남편이 가져온 메모에 엠비씨나 여론조사 업체 꽃 등이 적혀 있었다고 증언해 이른바 계엄 실행 시나리오 문건의 실체를 뒷받침했습니다. 재판부는 오는 십오일부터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핵심 인물들을 줄줄이 소환해 진실규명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여야가 법정 시한인 오늘 내년도 예산안 처리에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양당 원내대표단은 오늘 오전 회동을 갖고 잠시 후 오후 네 시 본회의를 열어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을 처리하기로 확정했습니다. 합의안은 정부가 제출한 약 칠백이십팔조 원의 총 지출 규모를 유지하되 정부 원안 대비 사조 삼천억 원을 깎고 그만큼을 필요한 곳에 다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최대 쟁점이었던 지역사랑 상품권 등 이재명 정부의 핵심 공약 예산은 삭감 없이 원안대로 반영됐습니다. 대신 예비비와 일부 정책 펀드 예산이 감액됐습니다. 반면 도시가스 배관 설치와 국가장학금, 보훈유공자 참전 명예수당 등 민생과 직결된 예산은 증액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이 오늘 본회의의 문턱을 넘으면 국회는 오 년 만에 예산안 처리 법정 시한을 준수하게 됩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 일주기를 앞두고 경찰 수뇌부가 당시 국회 봉쇄 행위에 대해 처음으로 공식 사과했습니다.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오늘 전국 지휘관 회의에서 당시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통제한 것은 헌정 질서를 어지럽힌 명백한 위헌이자 위법 행위였다며 국민 앞에 구십 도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유 대행은 이번 사태가 일부 지휘부의 잘못된 판단에서 비롯됐다며 위헌적 계엄에 동원돼 상처받은 국민과 현장 경찰관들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어떠한 경우에도 위헌 위법한 지시에는 절대 협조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부당한 명령이 현장에 여과 없이 전달되는 구조를 뜯어고치고 시민에 의한 통제 장치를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당시 국회 봉쇄를 주도한 조지호 경찰청장 등 핵심 책임자들은 현재 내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은 아침 기온 영하권으로 떨어집니다. 낮 최고 기온이 서울과 수원 삼 도, 인천 이 도로 예상되어 많이 춥겠습니다. 서해안 지역과 제주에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 김병진이었습니다. 클라우드 스튜디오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